네, 찍었습니다.
거기, 거기까지 나가.
어, 조금 더 빼야 될 것 같습니다.
야 정우는 정우 알지?
어, 정우 그때 여기서, 여기서 하다가 여기
정우는 여기서 여기서 어
네, 됐습니다.
십자인대.
너무 높잖아. 아니야?
요, 요거면은 원래 딱 중계 카메라 딱 좋은 것 같아요.
됐어? 응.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나 눈앞에서 십자인대 끊어지는 소리 아 맞다.
아, 냄새, 씨. 형아, 씻었어?
아, 네. 안 입고 왔어요.
어.
아, 진짜? 오, 오, 졸라 무섭다.
진짜 소름 오.
씨. 개 무서운데? 깜짝이야, 깜짝이야. 오, 십자인대가 어딘가 보냐?
아니 아니야 축구공 여긴가 여긴가?
내려줘? 그래, 말해줘.
네, 조금 내려야 될 것 같은데요?
내가, 내가 보조니까 보조한테 말하는 거야.
어,
아 여기가
아, 네.
그래, 너 약간 높다 그랬지.
반월판이구나.
됐어?
네, 딱 여기까지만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반월판인데?
십자인대
카메라맨이 딱 최적의 그걸 만들어 좀 더 갖다
네.
여기가 여기
놔, 이렇게.
네.
그래야 더 편하지 않아?
아, 근데 반월판 개소름 돋네.
어, 네.
그렇지.
그럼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
근데 비가 많이 없는데요? 땅에?
그러게. 아직 안 왔어, 걔는.
안 하고 있다 재발하면
비 오겠지, 곧.
그럼 이제 운동 못 하겠네?
한 6개월 쉬자 그러더라고.
아니, 그게 6개월 쉬어가지고 돼?
돌아!
어.
아 이제?
그 여자친구 잘 사귀고 있어?
네, 여자친구랑
아, 그 여자, 여자친구한테 못 가지고 지금 바로 나가.
우리 팀은 또 누구야? 이렇게 하나, 둘, 셋, 다섯 명이야? 진기도 우리 편이야?
아니 저기 태연이 태연이 노는 중이고
아, 아, 왜 아직 안 왔어?
태연이 8시인 줄 알았대.
진짜로? <laughs> 이 새끼 내가 설마 그럴 놈이 있을까 했는데 항상 나 효왕이가 그럴 줄 알았는데.
아니 근데 일찍 일, 일찍 일어났어.
어, 어.
6시부터 카톡을 했거든? 근데 그걸 모르고 있는 거야.
아하.
아, 진짜?
어.
저는 심지어 5분 빨리 왔습니다.
오이.
그랬어?
네.
나 시- 설마 누가 그럴까 생각했는데.
아니 일찍 일어나서 카톡까지 같이 했는데도 출발 안 하고 8시인 줄 알았나 봐.
나 설마 나 만수가 그럴 줄 알았어. 만수나 어, 한명 어리버리한 놈이 그럴 줄 알았는데.
뻔히 시간이 3파전 7시부터 써 있는데.
아.
아, 빠따 쳐야겠네, 오늘.
어, 뭐야, 크로아티아 뭐야? <laughs> 크로아티아 뭐야?
크로아티아.
크로아티아 여친 사귀더니 아주
어, 여친 얼마나 됐어?
한 30일 된 것 같은데요?
30일?
네.
어. 좋대?
어, 사랑한대요.
했대?
예?
했대?
했겠죠. 근데 용훈이 스타일상 약간 안 했을 수도 있는데, 예.
아 진짜? 스타일이 왜 어떤 스타일인데? 안 하는 스타일이야?
그냥 좀, 그냥 좀, 그냥 좀 병신인 것 같습니다.
플라토닉이야? 어. 좋아 좋아 릴라 좋아 때려야지
어.
너 용훈이랑 어떻게 치, 응, 너 고등학교 친구야?
야,
학교 동기.
어.
너는 허벅지가 왜 아파?
대학교.
어? 아 몰라 여기가 아파 여기가.
허벅지가 왜?
아, 모르겠 그러니까 그때 한번 수술하다가 수술 이렇게 딱 올리면서 어 여기가 확 올라왔어 한번.
근육이 뭔가 올라왔나 본데. 근데 아직도 안 나왔어?
아니 지금은 좀 나 그래도 좀 쉬었지 한 3개월 아 3주 쉬었는데 아 이게 딱 차고 나서 좀 아픈 거야.
어, 어,
근데 아 나 좆됐다 그래. 다음 날 딱 그냥 걷는데 하나도 안 아파.
어, 어,
그날만 딱 아팠던 거야. 그래서 아 뭐야 그냥 아팠던 거래 하고 또 축구를 했다 그지?
어.
또 너무 아픈 거야. 뛰지를 못하겠어. 아예.
그러면 또 뭐야? 이따 할 때 슛하면서 또 올라올 수도 있겠네?
아니 그러니까 모르겠어. 그러니까 어, 그래서 좀 불안해.
올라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그리고 나서 한 또 2주 쉬다가 또 나왔어 아침에 나와서 몸 푸는데 아픈 거야.
어. 그러니까 아 이런 거 쉽게 안 나올 텐데.
그래갖고 아, 아 근데 이제 안 아프더라고 방금.
지금 이제 살살 했으니까 안 아프지.
아니 그때는 그때는 좀 나았다고 생각했는데 나와서 살살 뛰는데 아픈 거야.
이따가 만약에 어,
그때도 일상생활 괜찮았거든.
어. 아무튼 오늘도 좀 슛은 좀 자제하는 게 낫겠네.
어, 그러니까 좀 아직 불안하긴 한데, 어? 어, 좀 살살 해야지.
너무 그냥 살살 차야겠네.
어,
세게 차면은 바로 올라올 것 같은데?
그러니까 어 세게 이렇게 탁 또 세게 세게 하려 그러면은
어, 뭔가 딱 근육이 어떻게 되는 순간 바로 올라올 것 같은데?
어, 테이핑을 존나 했지. 테이핑 하니까 훨씬 좋더라.
테이핑? 어, 맞아. 테이핑 하면은, 맞아. 좀 낫, 낫긴 하지.
아, 좀 살살 해야 돼. 아, 씨, 뭐 한다고 이렇게 세게 해서. 세게 하지도 않았어. 늙어서 그래, 이제. 근육이. 너, 너 조심해야 돼. 오랜만에 뛰면 너 좀 좆될 수 있어.
맞아. 그러니까. 아, 나 어저께 애기 안다가 허리 씨발, 어, 와가지고 나 못하는 줄 알았어, 오늘. 지금 좀 괜찮은데. 아, 존나 불안해, 나도.
왜, 뭐, 애기, 애기 중학생이야?
아, 애기 존나 무서워.
여자애잖아.
아들인데?
아들이냐? 좋아, 새끼야!
오.
다리 부서지겠네, 씨.
어, 조심해야 돼. 유지의 몇 명 있어. 이 팀에.
와.
어, 좀 낮게 잘, 잘 차는데.
공 두 개 차이.
어. 기종이 많이 좋아졌지. 정비도 많이 좋아졌고. 평왕이가 좋아져야 되는데.
금방이죠.
아, 그래?
옛날에 대학교 초반까지만 해도 저희 친구들끼리 찼는데 센스 만땅이었거든요.
응. 응. 너 대학교 또 축구했어?
예.
너 1년 전부터 한 거 아니었어?
아 아니에요.
아, 그래?
예. 이게 꽤나 좀 예, 예, 이 바닥에서 그래도 좀 <laughs> 있었습니다.
아, 오래됐어? 친구들이 착하네.
근데 여기 와서 진짜 실력자들 만나니까
응, 실력자들이야?
그 아, 실력자 아니었습니까? 어.
오! 뭐야 현성이가 넣었어? 맞췄어. 릴라 또 씨 미친 <laughs> 세레모니 한다 저거.
근데 릴라랑 누구랑 뽑았지?
릴라 명철이 태연이.
어, 영철이? 아, 쌍, 태원이 자꾸 날 뽑아, 이렇게.
어.
너 무조건이야 너는.
아, 미치겠네, 진짜.
그 릴라가 이번에 자기가 감자를 뭐 아니 아 일부러 이제 너무 감자랑 하는 것 같다고.
어. 나 감자를 못 뽑았어. 아, 아,
자 이제 처음 홀로서기 하는 거지 버스 안 타.
어, 그래.
<laughs> 릴라는 지금. 근데 릴라가 지금 또 약간 성향이 취향이 맹구 쪽으로 가는 것 같아.
아, 쓸데없는 놈이네? <laughs> 아니, 근데 팀에 갑자기 주- 준영이 참치가 오는데 왜 갑자기 형이가 우리 팀으로 온 거야? 팀, 팀 되게 좋다 생각했는데 갑자기
아 아니 참치
형.
밸런스, 밸런스 패치가 갑자기
나도 그거 나도 그거 참치 우리 팀으로 오면 반발이 많으니까 일단은
어, 그치, 그건 좀 심했는데
응.
명철이나 릴라 팀으로 가고
그랬다고 효왕이를 도망 아, 갑자기 밸런스를 아, 너무 좋다 생각해 밸런스 패치를 탁 시켜버렸네?
어 말- 완전 이제 세 팀 다 고만고만해졌어. 나도 우리 팀 진짜 유리하다 생각.
그러니까 그러니까 너무 이래서 이거 뭐야 이래도 되게 그렇지 어.
어, 그럼 제가 또 변수가 되겠네요. 네, 알겠습니다.
너가 최대한 안 뛰는 안 뛰는 게 좋은데
그 생각을 했어 그래서 갑자기 형이 여친이 막 급하게 만나자 그러 그러지 않을까
안 나오게 보냈구나.
여친이 또 양보해줬더라고요.
어, 아,
예.
작년에 한 번 나왔지 맹구가 딱 거기 내 저기 백석에서 한 번 나왔.
아, 이 냄새가 왜 이렇게 나?
그러니까요.
어. 최석호 보니까 한 번 나왔.
여기 여기 한번 넣어.
아 여기였어? 아 작년에 두 번. 작년에 두 번이야. 너가 초창기 초기 멤버잖아. 완전 다섯 명, 열 명에서
시간 보고 있어?
네,
시작한
응, 거기서 보는데.
8분이요, 8분.
응. 그밖에 안 됐어?
네. 동경 신발이 바뀌었네.
그래?
동기 저거 샀어.
그런 것도 알아? 내 신발은?
아유, 맨날 똑같, 똑같은 것 같습니다.
나 이거 이번 주에 산 건데?
아니, 아니요.
아, 어, 그래?
예, 제가 눈썰미가 꽤 있습니다. 예.
대단한데?
예.
형 뭐 바뀐 거 없어?
예?
머리 헤어스타일?
뭐 밴드도 항상 착용하시고 뭐.
아, 그래? 대단한데?
무조건 토요일은 계속 하는 거지. 뭐 격주로 쉬고 이런 것도 없는 거지?
오, 오.
가트!
패스 좋았는데.
뭐.
쏜다고
여기 허락받아 눈치 보는 애들 많아. 나도 그래.
쌍다 다 짜놨어?
어?
다 짜놨어? 오늘 민수 민수가 있어가지고 그래?
태연이가 짜야지.
이거 시, 네 바지 태원이 바지 사장 아니야?
민수 가운데 두고 너랑 만수 올라가면 되지. 고개 고개 베스트.
그러면 너무 위험한데?
그리고 나랑 태연이랑 희태 효항이는 좀 아래쪽으로 내려오고 닭공으로 해야지.
닭공이야 닭공? 아하 그렇지.
해롱이 왜 나간 거야? 뭐 싸웠니?
어, 몰라?
누구랑?
아니? 아무것도 없는데? 왜 그러지?
잘못 나간 건가?
잘못 나갔을 리는 없을 텐데.
뭔가 좀 마음이 마음이 안 좋아.
뭐 걸렸나?
어, 좋아.
뭐 걸려가지고 민희한테 걸려가지고 카톡 다 지운 걸 수도 있지.
아.
까비, 까비. 10분 됐습니다.
응, 15분. 마커는 시간 남으면 한 17분, 18분 하면 될 것 같은데? 그치?
아, 3시간이지. 와. 아, 비만 안 오면 좋겠는데? 존나 불안불안하네, 이거. 아, 비 맞는 거 싫은데, 이제.
그러니까 비 예보도 9시에서 12시 더라고. 근데 0.1에서 1밖에 안 와.
아, 그래?
그러면은 거의 그 사람 침 맞는 수준이라 그래야 되나?
비유, 비유가 좋네.
어. 그 침 튀는 수준이라고 보면 돼. 거의 안 오는 수준.
침 맞는 거 같은데.
아, 지금 약간 오는 것 같네? 진짜?
그래?
아닌가? 어, 그치? 요 정도는 뭐 충분하지 하지. 감자 오늘은 아들 안 데려가. 우리가 키퍼, 키퍼도 좀 생각을 해서 해야 돼.
어.
마지막에 공격이 있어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희왕이가 그 두 번 쉬고 두 번 키퍼 봐.
저도 필드를 뛰고 싶습니다요.
희왕이가 키퍼 두 번 보는 게 나을까? 한 번 쉬고 한 번 키퍼 보는 게 나을까? 아니 어쨌든 한 번 쉬고 한 번 키퍼 봐야 돼.
네. 아, 키퍼는 저 몇 번이고 볼 수 있습니다.
형이 키퍼를 잘해.
네. 키퍼 할 때만 공이 안 무서워요.
그래?
그래?
네.
오이.
딴 데는 공이 무서워?
일반 뛸 때는
어. 야, 공을 무서워하면 안 되지, 임마.
예전에 하도 그 급소 부위를 많이 맞아가지고.
어. 공 여자친구라고 생각해야 돼.
아,
어.
급소도 맞는다고 생각하지 말고
어, 네.
그렇지, 그렇지.
만져준다고 생각해.
아, 맞아.
너 여자친구가 너 급소 만질 때 때린다고 생각해?
와, 제가, 아야, 또 한 수 배워가네요.
아니지. 그렇지. 공이 빨로 온다.
예. 네네. 아, 빨리 온다. 오케이.
어, 그렇지.
아, 알겠습니다.
그럼 무섭겠어?
아유, 절대 안 무섭죠.
어. 이거 녹음문 지워, 상도가.
너무
오, 라키티치.
아, 그치?
지금.
때려야지, 때려야지.
우와!
아, 저걸 밟아!
아! 저걸 세워?
야,
저거 기술인데?
저거 저거 세우기 쉽지 않은데 저거.
그러니까.
어, 너무 완벽한 찬스였네.
건드려. 아유, 건드려야지. 아, 보여줄게.
쓰레기 요즘에 저기 약간 골 위주보다는 약간 메시 느낌이에요.
어.
패스, 패스.
어, 메시가 됐어. 호날두 됐지, 호날두.
좀 내려와서 하는. 어.
어.
너가 내려올 건 민수가 올리는 게 뭐가 낫냐 근데 너네 세 명이 좀 결정하자고.
그니까. 이따 보고. 민수의 폼을 좀 봐야지. 민수보다 만수가 걱정이야.
어, 말해.
저 새끼 기복이 너무 커가지고 못하면 진짜 형아급일 수도 있어.
형이 옆에 있는데 그러면 안 되지.
아니, 그러니까 잘한다고 그 정도로. 형이 잘하니까.
만수 만수도 근데 안 한 지 또 오래 오래됐다 저거.
그니까. 어, 솔샤르가 잘할 때는 존나 암살자인데 못하면 그냥 그냥 닌자잖아 없어지잖아.
진짜 미친.
어, 없어져.
비유 좋은데요?
암흑의 암흑의 암살자거든 원래 솔샤르가.
네.
암흑에 숨어가지고 막 골 존나 넣는 건데 못할 땐 그냥 암흑이야. 없어.
야, 거의 박빙이다.
어 아직 괜찮아. 몇 분이야?
지금 14분이요. 1분 남았어.
대충 끝내. 비 오기 전에 해야 되니까.
네.
야 기대씨!
아,
크로아티아에 또 누구 있지? 유명하네?
모드리치.
어디지 말고 공격 공격수.
아니면 그,
만, 아 만두치킨.
아, 만주키치.
만두치킨!
만두치킨. 막공이요! 막공이요!
잡을 것인가? 새끼들이 막공이라니까 볼을 돌려? 대충 끝낼 것이지. 만두치킨!
끝!